메타, 메타퀘스트 쓰리에서 안드로이드 티비로 넘어가는 그 연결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미러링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지금 괜찮아요. <laughs> 메타퀘스트 쓰리에서 안드로이드 티비로 넘어가는 그 미러링을 어떻게 하는지 그 가이, 가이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아무것도 없는 여기 이 상태에서는 저희가 아무것도 조작할 수가 없는데 여, 여기서 저희는 오른쪽 컨트롤러를 보시면은 여기 무한 버튼이 무한으로 생겨 있는 버튼이 있어요. 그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요. 메뉴가 나, 나, 나타나면은 이제 여기 왼쪽 아래에 빠른 설정을 눌러서 설정을 눌러서 여기에 미러링이 이렇게 잡혀야 되는데 지금 사용할 수 없다고 나와 있는 이유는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서 그런 걸 수 있거든요. 일단 여기 있는 미러링을 화-, 확인을 하셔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